아 이렇게 약한 거였어? 아 아, 또또 또. 또, 또. 오, 누구야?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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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씨 뭐야 이게? 와 대박. 피해. 역시 오. 역시 CI였어, 넌. 어, 뭐야 이게? 오야. 피해. 오씨 대박. 오. 피해! 와! 에이든! 에이든! 가자! 에이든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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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 좋았어! 쌉! 싸... 에이든! 와, 이 사람들이 지켜주는 거구나! 어 뭔지 알거 같아요. 그 그래, 이제 조금 알것 같아. 거대한 폭풍은 나쁜 놈이고 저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이야. a l m v We can't do anything about it. You can't fight a spirit. Spirits don't live in this world. If he's here, there's a reason. <laughs> <laughs> Yei yeah, Zhu. 또 엘리사 찍네요 엘리사 예. You remember a s h l e We're friends, right? 에시기. I'm just gonna put my foot in the stirrup and climb up, okay? 말도 여절 좋아겠지 남자보다 가볍잖아 아무래도. I need to figure out how to go forward. Hey, what do you think, a s h k i We're doing pretty good, huh? t h a 목초지 어디지 가볼까요 한번? 아 말도 이거 오토바이처럼 부스트. 악셀 밟네요 예. 참. 말도 악셀을 밟는 시대구만. 이건 상상을 못 했는데. 그 오토바이 탈 때랑 조작이 같네요 말도. 뭐, 아무 데나가? 이 말. 얘좀 이상한데? 말이? 잘 못, 못, <laughs> 길을 잘 못, 못, 길을 잘못 따라가는데? 야! 야, 그래픽 좋다. 그죠? 정말 저 곳에 있는 느낌이죠? 저런 데가 있을 것 같아요. 어딘가에. 야, 멋진데? 어 양이네. o k I, I know you don't really w 또 물어본다. 또 물어봤죠? Your father knew the spirit. It's not the first time he's come, right? Yet so, has always been here. It comes at night and steals souls. The old ones used to say it's a curse. The price our tribe had to pay for living on these lands. Does the spirit come every night? It'll come for many nights, and then it won't show up for months. But it always ends up coming back. My turn to ask you some questions. What are you really doing out here in the middle of the desert? It feels like you're running away from something. I guess I'm just trying to forget. You know, make a new start. Maybe I'm just running away from myself. You're like us. You also have your dark secret, don't you, Jody? Yes, I uh... I have to tell you something. the bad that was Paul. there's no water at the ranch something must be up with the well I'm gonna have a look on my way back I can go take a look if you want uh, don't know if you'll be able to do much I'll do what I can Where, where's the well it's over there 풍차 근처에 <laughs> 있는 거? I'll see you back at the ranch. Okay. See you later. 풍차 근처? 좋아, 가보자. 풍차를 타러 가 보자. 풍 차를 타러 가고 풍차를 타는 게 아니라 <laughs> 자, 말 타는 거죠. 말 타고 풍차 있는 데 가서 우물을 그 한번 살펴보는 거죠. 미쳤나 봐요. 풍차를 탄대. 풍차가 어디 있지, 근데? 야, 풍차! 야, 풍차 어디 있어, 야, 풍! 야, 풍차야! 야, 어디냐, 풍차야? 아, 좋은 거 보다. 가깝네. 닿았다, 닿았다, 닿았다. 야, 풍차! 잘 돌질 않는데? 에이든! 저런건 에이든이 해줘야지 역시 에이든! 아, 짱이야! 역시 에이든 짱이야! 다 해결받겠지? 그러면? 우물 한번 볼까? 우물은 못 보나요 이거? 역시, 에이든. 아, 몸으못 보네. 또 있어. 어? 가보자. 분명 이쪽에 있었어. 찾아낼 거야. 여기 뭐가 있나 본데? 뭐지? 여기 뭐가 있나 봐요? 그죠? 뭐지? 아, 간나님 감사합니다. 자, 여기 뭐가 있나 봐요? 도대체 뭐가 있는 거지? 자, 에이든. 에이든 소환이 안 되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뭐가 있을 것 같아. 어, 뭐지? 궁금한데. 뭘할수 있는 게 없나? 어, 개인동을 자유롭게 하지 못하는데 여기. 어, 뭐지? 어, 궁금해. 도대체 뭐지? 오! 와, 이게 뭐야? 다른 차원이야? 뭐라고 쓰는 거지? 오! 뭐지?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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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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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지크라이 어? 도대체 무슨 크라운이지? 아! 저기 가야되나본데? 아, 감사합니다, 건다님. 크라운, 설마! 크라운 제과... 크라운 제과의 사정이 저기 있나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이쪽에 어떤 유적의 물품이 있겠죠. 그게 바로 왕관이겠죠. 그리고 그 왕관 때문에 이제 한이 깃들은 훈령들과 방금 전에 보셨던 저런 알수 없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거겠죠. 어디가 있지? 설마. 있는 곳이 집 아니야? 크라운, 크라운 진지? <laughs> 이게 뭐지? 추격인가 <laughs> 뭔데? 자, 어저께는 우리 게임할 때, 음, 건물 안에서 컨덴서 통해서 나온 이상한 그저 세계에서 넘어온 것들, 그리고 오늘은 또 다른, 그죠? 또 다른 것들. 계속해서 이런 음, 기현상들을 우리는 이 게임에 서 맞, 맞, 맞닥뜨리고 있네요. 그죠? 자, 이, 이걸 보면 좀 알겠죠? 오! 그 건물인가 보다, 그거. 아, 여기도 있나봐 장난 아닌데? 자, 잠깐 이게 또 뭐지? 어, 이거 뭐죠 이게? 어? 뭐 있는 것 같아 이거 아, 선인장이네요, 예아 아, 뭔가 엄청난 건줄 알았어요 순간 선인장이네요, 예 자, 모자가 있죠? 이 모자는 뭐죠? 또? 자, 기억을 되살펴봅니다. 오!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저쪽이었지. 아까 저쪽 어디로 이렇게 슉 하고 갔는데, 길 따라가 볼게요. 일단... 오오 뭐 장난 아닌데, 뭐가 있는 거 같은데, 진짜? 되지? 이쪽으로 쭉 가볼까요? 악마의 삼지창이 뭐야? 그게 뭐야? 악마의 삼지창이 이게 뭐지? 이게? 이 어, 뭐가 있는 게 분명한데? 에이든 What's the connection? a i d 어 도대체 뭐지? a 이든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도대체 뭐지? 어 바닥에 낙서 같은 거 있는데 바닥에 이게 뭐지? 어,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I'll go back and keep looking. 좀 신기한데. 말 타자 말. 말 타자. 왜 타질 못하니? 돌아가서 쳐 보자고? 물 쳐져야 돼? 나무를 둘러보면 되려나? 꽉! 말 타야 되나? 말은 탈 생각을 안 하는데 저쪽에 돌. 이것도 아닌가 본데. 우후~~ 뭐가 있나? 있나, 있 아, 이 아, 이렇네 에이! 에이 있나봐 여기. 야말 흑화먹는데? <laughs> 야, 야 말아. 그거 먹는 거 아니다. 이거. Cycles, oh. what oh, you wow. uh -huh. Thanks Aiden no, uh, think... That's her soon weird Also this one has no talisman. 이 아이가 누구지? h e l p me, Aiden. 어떻게 해야 되지? 좋았어. 자, 여러분. 지금 이게 뭔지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게임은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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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욘드 투 소리고요. 엘런 페이지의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엘런 <목소리도> 페이지.